어디 나무 심어서 땅을 파면서도 생명체를 사랑하고 뭘 하더라도 생명체 사랑하는 대단한 분이에요. 위대한 분은 늘 자신을 낮추어서 숙입니다. 위대한 분. 오직 상대방 덕분이라고. 그래서 할 수 있어서 고맙다고 늘 낮춰. 이게 위대한 거예요. 항상 도와준 덕분인 줄 알고 고마운 마음으로, 그 다음에 그걸 보답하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보답. 그래서 함께하는 사람도 신나도록 하는 것. 이게 대단하면서도 위대한 분이다. 위대한 분, 대단한 분하고 같이 있으면 늘 상대를 빛나게 해요. 상대 덕분이다 그러고, 상대가 최고다 그러고, 이렇게 살아요. 여러분들이 공부인이자 수행자로 살면 이런 삶을 살아요. 위대한 분, 대단한 분이라고 말해요. 그게 바로 침묵과 묵언으로 여러분을 한 단계 끌어올려 줄 수 있어요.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전지전능한 무한한 능력은 오직 무심에서만 그 능력이 발휘됩니다. 발휘. 그래서 우리 솔수사 주지를 지금 취임하신 너량님께서 자기가 공양간에서 뭘 하는 게 없다. 오직 자기는 무심에만 있으면 다 영이 내려주는 느낌이, 이 느낌을 한자로 감자로 씁니다. 감. 그래서 영감이라고 해요. 자기는 무심에 딱 있으면 다 일러주는 거예요. 전지전능한 영이 느낌을 일러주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다 일러줘요. 그럼 그대로 하는 거예요. 그렇게 사는 삶이 무심침묵이에요. 그리고 무심침묵은 침묵하고 묵언하는데 잘 돌아가요. 그 옛날 환인시대, 그때는 전부 다 이렇게 침묵 묵언하시고 오직 하면 고마운 표현을 했어요. 고마운 표현.